나비야. 됐어. 길이 되게 많아.
어, 해변가로 내려갈 수도 있다고 했는데.
여기도 있네.
이게 어디 길인지 모르겠네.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런치. 어, 줄 서 있는 거 봐. <laughs>
맛있는 냄새.
네, 저 사인도로 모실게요, 선생님. 식사는 바로 가능하시고요. 번거로우시지만 안전을 위해서 이동간에도 마스크 착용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스테이크 지금 한 세 번째 먹고 있는 거 아닌가요?
어, 오스테이크까지 해야지.
<laughs> 오 스테이크까지.
아, 진짜 많이 먹는다.
갑니다. <laughs>
한 시간 사십 분이 먹네.
와, 봐도 봐도 예뻐.
미쳤다.
너무 예뻐. 이렇게 일 층으로 들어가서 밖으로 나갈 수 있음. 어? 근데 가운이 없는데? <laughs> 튜브는 내가 탔는데 왜 너가 매달려 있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어? 가자, 친구.
아, 나 진짜.
어, 뜨거, 뜨거, 뜨거. 어. 어, 뭐, 뭐, 뭐.
즐거우신가요?
아직 머리가 물에 젖질 않았어, 지금. 진짜 신난 게 아니야.
밥 먹으러 왔습니다.
괜찮네?
음. <laughs>
체포에.
네, 두 가지.
와, 근데 비어 페스티벌이 굉장히 흥미가 생기네. 분위기 좋다. 나는 게살 계란찜이고 요거 참돔 계란. 버섯이랑 이런.
오, 버섯도 있고. 이런 것도 맛있어? 음.
어, 생선은 참치 뱃살과 등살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뱃살을 여성분들도 괜찮지만 사실은 도시락 소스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어.
나눠 드시면 돼요.
<laughs> 음.
괜찮아.
차이점은 뱃살과 등살 차이가 있고요. 종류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생선은 참돔, 오른쪽은 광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음, 어, 참돔 광어. 참치? 그건, 이건 연어 뱃살.
맛있다고.
아, 참치 뱃살?
어.
무슨 뱃살이래? 어.
음!
맛있어?
녹아. 진짜 맛있어. 와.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것도 맛있는데?
맛있지.
<laughs> 와, 대박이야, 여보.
다른 게 있다.
여기는 소시간장이고요.
아, 네.
튀김은 이쪽에 찍어 드시면 됩니다.
저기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아, 와.
와, 미쳤다, 진짜. 이게 뭐라? 여기, 여기서, 여기서 찍을게.
와. 데리야끼? 음, 이거 데리야끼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봐. 와.
음, 진짜 맛있다. 참깨소스 바닷가재구이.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이건 뭐야?
안심?
안심. 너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여기는 특징이 다 녹아. 가지튀김.
와우. 여기 튀김도 너무 맛있어. 여기 안 맛있는 게 없어.
아니면
씨가 없는 수박인데 진짜 맛있어. <laughs> 너무 좋아, 그치?
클리어.
그래요. 바다가 보여서 바당인가?
어?
바다가 보여서 바당인가?
바다가 보여서 바다 보냐고? 어?
아니야. 난리 나네, 난리 나. 이게 먼저 우유 빙수를.
이렇게 먹다가 다 떨어질 것 같아서
음. 오.
이렇게 먹어도 되잖아, 맞지?
어, 맞아.
팥 좀 넣어서 소스, 망고 소스?
몰라? 소스 그런가 봐.
아이고.
와.
먹어볼까 이렇게?
응. 아. 와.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응.
한가득 망고가 있네.
안에는 아예 망고가 심어져 있네. 와.
아, 그, 그걸로 하는 거구나.
응. 예쁘, 예쁘게 이렇게.
부어버렸네, 나는.
이렇게 뿌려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샤베트를
녹았다.
이렇게 올려서 망고 여기서 원 없이 먹고 가네.
그럴까. 다 섞어버리기.
<laughs> 결국.
다 넣었어.
결 팥을 더 넣어서 먹고 있습니다.
한 네 명이 와서 먹어, 먹어도 될 것 같은.
음. 어, 인어공주 주제곡이 나오고 있죠. <laughs>
이거 뭐라고? 어? 신나는 노래 나오고 있고, 우리 바로 옆에 여기는 지금 피곤한 거래. 나도 지금, 지금 굉장히 피곤해.
들어갑니다.
아무도 없어. <laughs>
<laughs> 안녕, 안녕. 물도 있고, 음.
여기는 쉬면서
후르츠 워터, 어, 책도 있는데.
마지막 야간 수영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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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늘도 수염이 자랐어. <laughs> 파티 끝나고 뭐라고 하냐, 정원?
네, 너무 예쁜 곳에서 좀 놀다가 이제 좀 가보려고요.
냉장고 바지 입고 <laughs> 야간 드라이브를 가고 있어. 그냥 자기가 싫다. 야,
바다다에 갑니다. 칠 분 거리 신라호텔에서.
한 시까지 한다는데 열었겠지?
응. 응.
아,
다, 다.
<laughs> 아 여기가 저녁에는
갑니다. 무서워. 뭐 벌레 들어오겠다. 문 닫아줘. 여기로 들어가면 된대. 바다다 출입구.
유혹 아니야 이거? 뭐지? 이제 담질 못해.
아쉽게 돌아가고 있지만 진짜 엄청난 카페라는 걸 알아버렸어.
<laughs> 해질녘에 오면 되겠다.
어.
조용히 조용히.
와, 진짜 센스 있다.
응.
오, 잘 먹겠습니다. 어, 날씨도 좋네.
오믈렛과
과일과 주스와 계란 요리. 와.
맛있어. 그리고
안 줄게.
음.
자, 자, 이렇게 우리는 전반에서 쉬고 갑니다. 음, 음. 음, 맛있다. 초코가 들어가 있고.
아.
오늘은 바다 계단을 가봅시다.
오늘은 자연학습장 바다 계단 쪽으로 가보자.
좋아요.
이쪽인가? 이쪽으로 가면 잔디광장이래. 시간이 되면 가자.
바다 계단. 와, 기대된다.
내가 계단이 힘드네.
와. 오. 하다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전망대로 돌립니다. <laughs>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가 전망대. 어우 힘들어.
어, 힘들어. 여보 뒤에 봐봐. 와, 대박이다.
어, 저 멀리
좋다.
내려가면 절로 나오나 봐. 우리가 아까 포기했던 그 길이.
아, 그러네. 대박.
이런 데도 있구나.
이거 애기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이거는 세 장에 넣고 기다려주시면 되고요.
네.
이거는 토끼 먹이입니다.
어, 토끼도 있어요?
토끼랑 기니피그 먹이인데 가려져 있을 수 있어서 위쪽에서 던져주시면 되세요.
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응.
너무 애들 배부른 거 아니야?
<laughs> 잘 먹는 것 봐. 아, 귀여워. 어머머. 너무 귀여워, 그치? 와, 너무 귀여워.
오, 너무 잘 먹어. 내가 던진.
아!
오, 청충이. 봐봐, 던진 거 지금 검정색 먹으려다 말았지.
오.
오, 빨라. 피그야. 피그, 피그야.
기니피그야.
피그야.
피그야 하니까 안 오지, 기니피그인데.
어, 먹네?
어, 잘 먹네.
나 이거 키울래? 갖고 가서 먹는다. 아이고, 왕따인가?
대박.
사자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이랬으면 좋겠다, 그치? 오반가?
어, 뭐야. 아이스크림 먹으러 갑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아니 양이 진짜 많다. 망고도 이렇게 직접 들어가 있고.
망고빙수 수준인데?
음, 진짜 맛있다.
그치?
음.
음.
아, 좋다. 모자라.
런치.
사람이 너무 많아.
잘 나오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여기까지만 찍어.
음.
더 여기까지.
<laughs> 그 다음에 모르지. 오.
음.
음, 괜찮아.
떡볶이 소스 느낌이야.
아, 어, 맞아. 약간 그런 느낌 난다. 한 입에 들어가는 거 맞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찍어.
응. 그냥 친구가 보내준 걸로 스타벅스를.
스타벅스 주문. 제일 재밌는 건 남 탓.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보리 라떼.
그래, 새로운 걸 먹어보네요, 이거는.
그럼 제주 한정 메뉴 먹어봐야지.
도전.
응, 맛있는데?
맛있어 버렸어?
맛있어 버렸어. 크다.
오.
아, 그러네.
아, 네.
여기서 요것만 사신 거잖아요.
그치? 일단 이걸 어, 어떻게 어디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삼만 오천 원? 오, 대박. 만 원 한 바구니?
음.
우와. 어, 따로. 아, 즐거워?
어?
아.
<laughs> 꺼지질 않아.
어, 이렇게 서비스로 주셨어. 김, 만, 보.
뭐야? 나 여기로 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어, 뭐, 본 매장 이용 공용 롤러스케이트장이잖아, 여기는.
어, 잘못 들어와서. 아, 씨. 여기 뒤에 영 죽겠지. 영영영영영.
제주 김만복.
엄청 크다. 이렇게밖에 판매를 안 하는 거야?
그런가 봐. 네.
공항에서 픽업할 수 있습니다.
야, 가자. 와, 어, 발 좀 치워줄래? 어, 가자미를.
음.
가자미 맞지? 가오리 아니고?
가오리 아니야?
짠. 맛있게 먹었다. 마지막 저녁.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십 분.
배가 너무 고팠어.
배가 너무
짠, 먹자.
음, 맛있다.